네, 안녕하세요. 쫑입니다. 네, 오늘 도전대균열 변경이 되었고요. 163차 변경이 되었고 캐릭은 강령술사 캐릭입니다. 아이템 한번 보시면은 일단 불타는 카니발이 가장 신세트 다 착용하고 있으시고 가장 코어템이 또 말토리우스의 석화된 쐐기 이게 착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스튜어트의 경갑이 있으니까 피해 진출을 이속하실 때 굉장히 빠른 이속으로 진행할 수 있으시겠죠? 그리고 가장 주스킬은 뼈창 이거 쓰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제가 또 들어가서 한 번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을 누르시고 자, 들어가시면은 일단은 사신낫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스킬을 변경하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, 네, 2, 3, 4 헬퍼는 2, 3, 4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중요한 건 피지줄을 빠르게 이동하시고 일단 뼈창을 날리시면 되는데 뼈창이 일단 정수가 빠르게 빠르게 소모될 수 있으니까 그때 소모됐을 때 사신낫으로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지도스킬 라트마의 방패 이거 있고 사후경지, 최후의 섬김, 소름끼치는 곡물, 네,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2, 3, 4 헬퍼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건 안 되겠어.
그리고 화합반지 아까 카나이에 있으신데 얘도 지금 화합을 그래도 끼고 있네요. 좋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헬퍼 사용하시고 들어가서 뼈창 날리시면 거의 원콤 나가거든요.
그건 불가능해.
거의 다 정예들 쭉 진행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거의 정예 킬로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잡목 어차피 그냥 넘겨셔도 될 것 같고
정수가 필요해.
사신낫으로 정수 살짝 채워놓고
기다려야 한다.
워낙 불타는 카니발 이 뼈창 스킬이 일단은 딜량은 또 잘 나오다 보니까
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해.
정예 여기 하나 있네요.
네 죽음이 다가온다. 기다려야 한다.
자, 뼈창을 날리고 자, 다음 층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집중이 나왔네요. 바로. 오,
시간이 필요해.
집중 나왔을 때 쭉 이동하겠습니다. 그냥 뼈창 한 번씩만 날려주고 자, 쭉쭉.
이 세상에 네가 있을 자리는 없다. 기다려야 한다.
정예 여기 하나 있네요. 어이구, 멀리도 있네. 일단 2층 내려왔는데 굉장히 좁은 맵이네요. 이거 도관 바로 먹고 쭉 이동하겠습니다.
그건 불가능해.
도관 먹고 정예 하나 있고요. 여기
무덤이 내게 친숙하는 조금 더 있어야 한다.
자, 쭉 이동하겠습니다. 이쪽으로
정수가 필요하다.
바로 들어오시고 3층 내려왔습니다.
기다려야 한다.
여기 없고,
누구는 순환을 섬겨야 한다.
여기 정해 있었네. 바로 정해 바로 잡고,
정수가 조금 더 있어야 한다.
달리기 신단. 일단 첫 번째는 집중이었고요. 두 번째는 달리기, 도관 바로 옆에 있었고요. 또 거의 내려오자마자.
더 있어야 한다.
그리고 세 번째 신단은 달리기 신단이네요. 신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, 진짜.
너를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.
바로 이동. 일단 4층까지 내려왔는데, 와, 맵이 굉장히 좁네요, 일단. <laughs>
다시 정수가 시간이 필요하다.
자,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정해로 최대한.
조금 더 있어야 정수가 필요하다.
정해 여기네요. 오케이. 이쪽 같네요.
조금 더 있어야 한다.
자, 쭉쭉 넘어가겠습니다.
기다려야 한다.
정해 여기 있네요. 시간이 58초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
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.
시운효과 발동됐고, 정해 여기 있네요, 바로.
정수가 너무 없어. 끝을 두려워하지 마라.
자, 이동하겠습니다.
그건 할 수 없다.
자, 97, 3% 남았어요.
다시 시간이 필요하다.
3% 여기 잡으면 나올 것 같은데 나왔습니다. 표창으로 빠르게 빠르게 날리시면 금방 날아가죠.
조금 더 있어야 한다.
네, 이렇게 해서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도전대균열 성공하시고, 이게 이제 도전대균열 함 받으신 다음에 현상금 사냥꾼 재료, 그리고 큐브런에서 나오는 제작 재료, 이런 여러 가지 또 편하게 빠르게 획득하시면서 이번에 강령술사의 불타는 카니발 안 해보신 분들 한 번씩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기다려야 한다. 다시 차려면 시간이 필요하다.
헬퍼는 2, 3, 4 사용했고, 이동하시면서 정수가 빠르게, 뼈창이 정수가 이제 22 소모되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없어지거든요. 많이 사용하시면은.
정수가 부족하다.
그래서 중간중간 사신나 이 스킬을 계속 사용하시면서 정수를 채워주시고 뼈창 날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또 여기까지고요. 다들 또 영상 보시고 도전대균열 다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라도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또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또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고 도전대균열 다들 성공하세요. 다들 감사합니다.